인사드리겠습니다. 산악회 총무 이영수입니다. 매일 버스에서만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다가 오랜만에, 1년 만에 이렇게 또 귀중한 자리에서, 소중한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게 돼서 상당히 영광스럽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쨌든 오시는데 많이 불편하시진 않았나요? 예, 그러게요. 제가 산악회가 돈이 많으면 일일이 셔틀버스를 계산역이나 계산 삼거리에서 이렇게 순회를 했어야 되는데 아마 내년에 회장님이 여유가 생기시면, 작년에 다 아시죠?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내년에는 불같이 일어날 거라 아마 내년에 송년회 때는 각자 집 앞으로 아마 모범택시가 다 배달될 거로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궂은 날씨에 이렇게 많이 정말 예상보다도 더 많이 참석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부터 행사에 앞서서 우리 내빈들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릴게요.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자선단체니까 제일 중요하신 분이죠. 예, 우리 윤창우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김승혜 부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금고 임원님이시고 이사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구현숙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강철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정숙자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음악이 너무 빵빵한데요. 네, 조인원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공수남 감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박건균 전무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그 자생단체 그 회장님들 참석해 주셨는데 우리 두레봉사단 이명숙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난타 허은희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에 우리 전 이사장님이시죠. 예, 김인식 이사장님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임원님들은 한꺼번에 다 인사를 하겠습니다. 예, 우리 산악회 임원님들 앞쪽으로 잠깐만 나와주십시오. 네네, 일단 우선 임원 오시고.
네, 저희 산악회 회장님, 예, 황영철 회장님과 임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또 그 옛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역대 회장님들도 참석해 주셔서 우리 바로 직전 회장이셨던 권선택 고문님 참석 어디 계시죠? 네, 그다음에 정다종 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오연풍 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가 역사하는 총무가 여기까지라 그 <laughs> 우연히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천호 이사님인가? 예, 이천호 이사님, 이천호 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승혜 부이사님도 아까 인사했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나도 회장했는데 하셨던 분 계신가요? 없죠? 이 자리에는? 예, 그러면 인사는 이렇게 마치고요. 지금부터 이제 우리 회장님이 개회사를 통해서 우리 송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비도 이렇게 오는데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2023년도 계산새마을금고 두레산악회 송년회를 선언합니다.
KBS 악단보다 더 훌륭합니다. <laughs> 저희가 호텔 카리스 할 때보다 더 웅장하죠. 예, 더 준비를 잘할 걸 잘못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제 1년간 회비를 사용을 잘 했는지에 대한 감사님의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우리 박선아 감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총무들은 이제 또 이제 잘했나 못했나 결정받는 순간이야 지금.
안녕하세요. 감사 박선아 인사 올립니다. 2023년 수입 지출 내역 확인 결과 총 수입 금액은 3,580만 원이고 총 지출 금액은 2,960만 원입니다. 월별 수입 지출 내역을 나눠드린 자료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12월 14일 현재 통장 잔액은 약 620만 원입니다. 월결 지출 내역은 지출 증빙 영수증을 살펴보았으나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이에 본 감사는 회비가 정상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감사보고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감사보고에 미리 나눠드린 유인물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좀 착오가 있어서 유인물을 배포를 못했는데 요거 유인물은 제가 사진 찍어서 문자로 다 전송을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보시고 이상이 있으시면은 저희 뭐 임원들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늦게 오셨는데 우리 금고 박부영 감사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네, 이어서 저희 그 산악회 1년 동안 또 열심히 또 참여도 하시고 협조를 많이 해주신 회원님들에 대한 우수 회원님들에 대한 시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셔서 일렬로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호칭 생략하고 그냥 부르겠습니다. 예, 구현숙님, 예, 권선택, 김경임, 김난심, 김복순, 김승혜, 김양근, 김월자 이렇게 나와주십시오. 아, 괜찮아. 이쪽으로 앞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사진 한번 찍고 들어갈게요. 사진 한번 찍고 들어갈게요. 자, 사진 한번 찍고 들어갈게요.
나가시는 분들 어딨어? 사진 받아야지.
저쪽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 저쪽 입구 쪽으로. 예.
회장님 가운데. 여덟 분인데 누구 안 나오셨어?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지연, 김진환, 김화자, 박금자, 박명예, 성미경, 안덕예, 양순애, 예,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받으시면 잠시 대기해 주세요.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받으셨으면 일렬로 서셔서 예, 기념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오연풍, 오정호, 윤여순, 원재석, 이강철, 이미숙, 이미화, 이종남. 네, 이렇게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천호, 장정순, 전경화, 전귀옥, 정다종, 정영숙, 정태영, 조용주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잠시 기념사진 찍게요. 자, 일렬로 서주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최남, 최길심, 최유자, 최항림, 함월선, 현진주, 홍성채. 네, 나와주십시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계산 새마을금고 두레산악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사다난했던 2023년도 한 해도 저물어가고 12월도 중순을 넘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 새마을금고 두레산악회 송년회를 갖게 됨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2023년 한 해도 산업전선에서 일하시느라 또 산악회에 참석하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회원 여러분.
내년 2024년도에도 회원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관심과 참여로 더 발전할 수 있는 두레산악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계산새마을금고 두레산악회는 역사와 전통을 이어받아 여러 선배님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사랑으로 지금까지 나날이 발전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또한 두레산악회는 회원 여러분들의 건강과 삶을 도모하고 더 나아가 계산새마을금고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존경하는 두레 회원 여러분, 지금까지 침체되었던 두레산악회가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나날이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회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더욱더 성장해가는 두레산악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두레산악회 임원진들은 회원 여러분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도 갑진년 용띠에는 회원 여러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언제나 함께 하시고 오늘 마음껏 드시고 회포도 풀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보셨겠지만 우리 여기 악단장님이 유명이세요. 유명. 뭐 평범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행사를 많이 하셨던 분이라 아마 2부 행사는 아마 진행해 주실 겁니다. 이어서 회장님 또 하신 말씀 있으신 것 같으니 회장님께 넘길게요.
아, 예, 우리 총무님 고생하셨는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지금부터 맛있게 드시고요. 제가 우리 밴드님을 서울에서 모셔왔습니다. 예, 이분이 너무 좀 잘 하신다 그래갖고 아주 그냥 물어 물어 해서 제가 좀 모셔왔는데 식사하시고 2부 행사에 노래자랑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노래자랑에서 1등상, 2등상, 행운상, 뭐 장기상 다 있으니까요. 맛있게 드시고 노래자랑에 여러분들 우리 총무님한테 노래 제목 적어주시면은 미리 다 저쪽에서 노래 부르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식사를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에서 왔습니다. 저는 1992년 전국노래자랑에 연말결선 인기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송해 선생님을 좀 웃겼어요. 그래서 인기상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태진아 가수 태진아님, 그리고 최영철 가수, 그리고 우리 최석준 가수, 조승구 가수, 장미아 가수, 이렇게 매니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후에 여러분과 함께 멋지게 제2부 스테이지를 한번 진행해 볼 테니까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함께 여러분 식사를 하셔야 돼.
식사를 할 때 장윤정이가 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임영웅이가 이 노래 세 곡 부르는데 7천만 원이에요. 7천만 원. 7천만 원짜리가 와도 식사할 때는 조용한 거예요. 일단 식사 좀 오시는 거 하고 잠시 어느 정도 했다 했을 때 다시 2부에 다시 스타트를 끊을 테니까 여러분들 잠시 뵙겠습니다. 즐겁게 식사 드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밴드님 일로 앉으세요.
네네네.
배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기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식사가 되는 것 같고요. 장어를 지금 내가 볼 때는 세 판을 드신 분이 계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세 판 들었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행사가. 아유, 우리 누님, 이모, 고모 다 오셨네. 예, 다 오셨어. 예. 자, 그러면 제가 일단 못 부른 노래지만, 예, 아이고, 어쩌을까요? 나는 입을 막아보구만. 입을 닥치라고 말인가? <laughs> 노래교실에서 가장 인기 있고 노래교실 가면 이 노래를 꼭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를 오늘 딱 보니까 내가 분위기상 노래교실에서 가장 많이 불리우고 또 인기가 있었던 곡으로 일단 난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하나 둘 셋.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좋다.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예! 여기 박수 좀 같이 치죠. 여기도. 여기는 왜 이렇게 돼지도 있나요? 마라도 있나요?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우리 누님이 제일 나를 그냥 사랑을 해버리구만. 미치겠구만요. 오늘 영화 딱 길면은 흑었는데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정을 잃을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